안녕하세요 나타리
오늘은 이제 선반 이제 들여놓으려고요.
กินไหม
발 알러지가 있어가지고 바로 넣을 수가 없어서 냄새 완전 빠질 때까지 기다렸어요. 맛있어요?
진짜.
이건 뭐죠? 너이나.
아니야.
이게 슈가 애플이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먹을 게 없는데 별로.
오, 저기. 오, 오빠, 씨에 있어.
음? 이게 어떤 식감이냐면 부드러운데요, 야그작야그작거리는 그런 게 있어요. 설탕 씹는 좀 그런 느낌. 그래서 슈가 애플인 것 같기도 하고 굉장히 맛있어요.
아와이.
이게 한국 과일이랑 뭐 딱 비교할 맛이 좀 없는 것 같아요. 향기가 되게 좋아요. 향기가 약간 아카시아 그 향기가 나요. 아무튼 태국에 오시면 이 너이나 보이시면 한번 꼭 드셔보세요. 근데 되게 맛있네요, 먹어보니까.
เสร็จ แล้ว
일단 이제 하나 만들었는데 며칠 걸린 거냐 이거. 이제 두 개만 더 만들면 이쪽 벽은 마무리되고, 그다음 책상 만들고, 여기 만들고, 밑에 만들고, 문틀도 해야 되고, 이 위에 장도 해야 되고, 여기 선반도 해야 되고, 그리고 저기 상부장도 해야 되고, 맨 마지막에 싱크대도 해야 되고, 다 하려면 진짜 몇 달 걸리겠다.
ต้อง ทำข้าง ล่างก่อนเนาะ
몇 달 걸려. 다시 정리하고. 자, 갑시다. 시장 갑시다. 시장 갑시다. 어?
오, 예쁘다. 하늘. 안녕하세요. ร้อนมาก
저희가 늘 자주 가는 와이완 시장이 열었다 그래서 거기를 좀 가려고 합니다. 과일도 좀 사고, 먹을 것도 좀 사고요. 뭐 시골 일상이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존디어 스티커가 다 날라갔네. 녹았네요, 존디어 프린트가.
หนึ่งอันไม่มี ย่างไม่มีหนึ่งอัน
양 빠이나이.
ยังไม่เสร็จเหรอ
뿌까 신발 어디 갔어? 롱타고 빠이나이.
นี่ เอายำข้าวโพดทะเล
<laughs> 원래 어머니 같이 가시려고 했는데 지금 이제 슈퍼에 손님들 막 몰려올 시간이라서 푸카도 알바해야 되고, 저희가 드시고 싶은 거 이제 사다 드리기로 했습니다. 저기 집은 저기 집은 사람이 없나 봐.
ที่นี่
한 번도 못 봤어.
ที่นี่ ที่นี่อ๋อไม่ได้ทำวะเขาเก่ง แล้ว
와, 근데 되게 많이 예쁘게 해놨다.
ค่ะ태국 사람เป็นแบงคอกค่ะ They มา only Saturday Sunday ค่ะ Saturday Sunday มา อ้าว
와, 주말 그거구나.
ชาเยอะมากเลยเนี่ยวันนี้
왜 이렇게 많지 차가?
คิดว่าวันนี้คนเยอะมากหรือเปล่าเข้าใจเหรอ
돈 있어, 돈?
돈 좀 있어요. 괜찮아, โอนเงิน 되잖아.
딸랏 와이완. 내가 여기 몇 번이나 왔을까? 한 20, 30번은 온 것 같은데요. 뭐 옷을 사거나 뭐 이런 거는 없고 여기는 뭐 먹을 거 사러 오는 거죠. 그래도 오늘 좋은 게 노래를 안 틀어주었다. 롱펜 매미 아니 시장당 막이잖아 똑같이. 내 여기 뭐 필요한 거 없어? 이거 좋아?
อืมพอแล้วแค่นี้
사, 좋아. 옷걸이.
왜냐하면ซื้อ close new แล้วก็อีปอมไม่มีแล้ว สิ
이거 잘 부러지잖아. 브로켄 이지막 아니야?
ไม่ใช่ พอแล้วก็เหมือนกัน you don't
필요한 거 있나 이렇게 보다가 있으면 사죠. 이런 잔도 괜찮은데 스테인리스 잔 30바트. 시원하잖아요, 여기다 먹으면. 필요한 거 옷걸이만 샀고요. 예? 안녕. 되게 귀엽네 여기. <laughs>
เอาแม่งครบ
하나 더 사는 거야? 해봐. 와우, 귀뚜라미.
กินไหม
아니? 야, 여기 바나나 너무 좋다. 여기 바나나 사자.
너무 yellow 는데 괜찮아?
하루 만에 다 먹으면 되지.
เอาหวีค่ะ อันนี้หวีเท่าไหร่คะ
80밧, 2,400원. 오랜만에 바나나 때깔 진짜 좋은 바나나를 만난 것 같아요. 야채들도 이렇게 많이 팔고요. 수판부리 여기 우통 재래시장 중에서 여기 딸랏 와이완이 사람 제일 많아요.
ต่อให้ออกมา
이거 먹을까? 엄마 이거 사다 주게?
아닌데?
이거 허이 아이야?
หอยเชอรี่
허이 처리 우렁이.
กินไหม เอา50 บาทถุงหนึ่ง ค่ะ เอา50 บาทนะคะต้องเขียน75
낀 40밧. <laughs>
เกือบขาดทุนแล้วนะคะ
น้ำหนักแค่50น้ำหนักเท่ากัน ตะเคียนคนน้ำหนัก50
อ๋อเหรอคะ
이거는 뭐 비빔국수에다 먹어도 되고 오이 같은 거 넣어가지고 초무침해서 먹어도 맛있고요. 와우, 꿀인데? 어묵이랑 소세지는 웬만하면 시장에서는 잘 안 살라 그래요. 몇 번 좀 상한 걸 산 적이 있어가지고. ปลาดุก
เอาตัวหนึ่งค่ะ แล้วก็หั่นเป็นแว่น
메기예요, 메기. ปลาดุก 메기 사고 40밧.
50
4개 50밧.
한กิโล 120 어, 맨다린가.
이거 좀 비싸네? 이거 사자. 만다린. 좀 귤이랑 제일 비슷하지 않을까요? 오렌지랑 귤 사이? 맛있겠다.
이상했는데?
어? 왜?
이거 아파 있어요.
요거.
위치가요?
Witch grape. 포도지, 포도.
어디 이거 나ซื้อ 한กิโล 450
진짜? 어디서?
ที่ซูเปอร์ท็อปส์มาร์เก็ตวิลล่ามาร์เก็ตอย่างเงี้ยนะคะชอบกิน
엄청 비싸네? 여긴 얼마지?
อีเพค
200밧? 수입 과일들이라 미국에서 왔다고 써있네요. USA. 비싸네요, 좀.
หนึ่งกล่อง 20 บาท 하나 5บาท
하나 5밧이야? 20밧.
가자.
자, 사이크로 위산 맛집. 얼마치 샀어? 20밧?
40 บาท 40
<laughs> 그러니까 20밧은 우리 너무 작지.
20ไม่ พอค่ะ 40
<laughs> 자, 40밧 원치. 하나 2밧이지, 하나래. 와, 이게 맛있겠다. 바로 했네, 맞아?
เอาอย่างเอาอันนี้กับอันนี้
고추장, 고추장. 대부분 다 바로 한 것들이라 엄청 맛있을 것 같아요. 꼴차이 컷.
กูก็ชอบไงคือ
제가 진짜 좋아하는 거죠. 이거 무지하게 좋아해, 이거.
เอาฝอยทองค่ะ
시장 마플. 아따, 여기 오면은 꼭 사 먹자. 진짜 맛있어요, 되게. 바삭바삭한 그런 느낌은 없는데, 말랑말랑한 폭신폭신한 느낌. 없는데, 오빠? 나 돈 하나도 안 갖고 왔어. 일부러 그런 건 아니야. 자, 오늘의 또 시장 탐방이 끝났습니다. 딸랏 와이완 시장. 크리스찬 디올도 팔고. 이거 뭐지? 핫도그네? 요즘에 태국에는 이런 스타일의 티셔츠들이 굉장히 유행이에요. 어린 친구들 사이에서.
มาก
아우, 고생 많으셨습니다. 쇼핑하시느라.
ไม่ใช่เหนื่อยแต่ว่า ร้อนค่ะ
<laughs> 덥다 더워. 진짜 덥긴 더워요.
가자. 오늘은 우리 먹방이에요. ASMR 많이 준비했어요?
없어요, 그런 건. 먹으면서 설명도 좀 드리고.
맛있어.
맛있어? 이거는 얌.
Spicy salad.
스파이시 샐러드. 이건 뭐야?
닭.
닭발. 무뼈 닭발.
소시지요.
이산 소세지. 그러니까 이거는 신 게 있고 안 신 게 있어요. 이거는 ไม่เปรี้ยวใช่ ไหม ไส้กรอก 이산.
ไม่ เปรี้ยวค่ะ 야채 많이 입어요.
하나에 얼마죠? 2밧.
อีแบบ
이건 아무튼 야채랑 같이 먹어야 맛있어요. 맞죠?
มาจ้ะถ้ามีสลัดยาแชร์ก็สลัดยาแชร์ก็อร่อยโกชูด้วยอร่อย
맛있다. 부추전, 꾸이차이 텄.
ทุกๆวันโอปาซื้อ똑같아잖아
나 진짜 저 많이 사거든요. 근데 이게 바로 막 튀기고 있는 거 먹으면 제일 맛있고요. 딱 봤을 때 좀 오래된 거 같으면 먹지 마세요. 이게 딱딱하고 맛이 없거든요.
ซอส있어요.
간장 소스거든요. 우리나라 전 소스랑 비슷해요. 근데 고추도 들어있고 양파도 들어있고.
อันนี้หวานอ่ะ
맞아, 달콤해. 맛있어. 이것도 꾸이차이 텄인데, 이건 더 쫄깃쫄깃하죠.
จุกกี้จุกกี้กว่าค่ะ 이거 조금เปิดไม่เค็มค่ะอีสด
아니, 달콤해요. 달콤한 소스.
이렇게 이렇게
어때요? 쫄깃쫄깃해? 막걸리를 부르는 것 같아. 이건 뭐 그냥 옥수수죠, 옥수수.
ร้านนี้ 냄새
손잡이도 그냥, 손잡이도 내추럴로 돼 있네. 이런 건 좀 바람직한 방법 같은데?
맛있지? อร่อยอ่ะอร่อยใช่ไหมปู냄새 있어요.
구운 옥수수라서 맛있죠. 달달하고 그냥 옥수수 그 맛입니다. 딱. 이 집 잘하네. 옥수수 잘해. 이 집.
Sticky rice 이거 계란
계란이야?
สังขยา
싹 되게 달콤한 계란이거든요.
이렇게 함께 sticky rice เรียกว่าข้าวเหนียวมูนค่ะ
밑에는 찰밥. 맛있어요?
맛있어 ที่นี่ 코코넛 우유 แล้วก็ sticky rice ค่ะ 찹쌀
밥에다가 연유 뿌려 먹고 막 이런 게 진짜 이상했거든요. 어떤 생각의 전환이 필요해요. 이건 떡이다라고 생각하고 드시면 더 훨씬 먹기 좋죠. 자, 저는 맛있게 먹고 또 하루 일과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อร่อยจังเลย있어.
수리남이라는 나라를 아는가?